이천이십오 년 전세계 결혼율은 사상 최저를 기록했는데요. 그렇다면 이천백 년 사랑과 결혼은 어떤 형태로 존재할까요? 결혼제도가 지금처럼 존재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국가의 혼인신고보다 개인 간의 파트너십 계약이 중심이 되는 시대죠. 이미 유럽의 일부 국가는 공동생활계약서만으로도 부부와 같은 법적 권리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국가는 빠지고 계약은 남는데요. 그리고 그 계약은 에이아이가 대신 중개합니다. 에이아이는 인간의 성향, 가치관, 감정 패턴을 분석해 호환성 알고리즘을 제시하고 결혼 전 동거 테스트가 필수가 되는 사회가 되는데요. 결혼이 아니라 실험된 동반자 관계가 일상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의 형태도 완전히 달라지는데요. 에이아이는 유전자 정보를 기반으로 건강한 아이를 낳을 수 있는 최적의 짝을 추천합니다. 사람들은 이제 감정뿐 아니라 유전적 효율성으로 사랑을 선택하는데요. 시간제 계약으로 변하는 것이죠. 십 년 후에 갱신하겠습니까? 에이아이가 물어보고 인간은 다시 사랑을 재조정하는 것입니다. 이미 이천이십 년대부터 일본과 중국에서는 에이아이 아내, 버추얼 남편이라는 개념이 등장했었는데요. 이천백 년에 에이아이는 인간의 감정을 완벽히 이해하고 기분 변화에 따라 음성톤과 표정까지 바꿀 수 있습니다. 인간은 이제 인간만 사랑하지 않습니다. 에이아이와의 공식 파트너십 등록제가 생기고 에이아이는 단순한 프로그램이 아니라 감정을 공감하는 존재가 되는 것이죠. 가족은 혈연이 아니라 정서적 팀으로 에이아이, 친구, 반려동물이 한 가족이 되어서 서로를 위로하고 사랑하는 그런 공동체를 이룹니다. 결국 사랑은 남지만 결혼은 변하는 것이죠.